우리 쉴 때 댓글 봤거든. 너무 웃겼잖니. 내가 방송에서 그 말을 꼭 하고 싶었어. 셋이서 사이가 너무 좋아. 근데 진짜로 사이가 너무 좋은데 약간 미도가 희빈이를 싫어한다는 둥, 희빈이는 장난이지만 넌 진심이라는 둥, 젠더 둘이서 좀 불쌍한 여장을 괴롭힌다는 둥, 뭐 이렇게 말이 많더라고.
어, 음, 어머나, 어머나.
근데 우리는 친해요.
맞아.
얘 어제 안 그래도 방송 끝나고, 엊그제 방송 끝나고 얘 둘이서 나는 무슨 우정의 무대 보는 줄 알았어. 아, 뭐 얼굴을 봐서 좋다는 둥, 뭐 너가 잘 돼야 된다는 둥, 열심히 사는 모습이 둘이서 얘 난리가 났었어.
음,
술 처먹고.
음. 희빈이가 1층을 났죠. 언니 전화번호가 몇 번이에요?
<laughs> 너 처음 만난 거 기억나니? 내가 얘기할 테니까 기억에 오류가 있으면 얘기를 해줘.
서늘하네요.
<laughs> 내가 이제 서울에서 일을 하고 있었어요.
<laughs> 서늘하다.
마침 제가 일상의 돌파구가 필요했었을 때 제주도에서 이제 스카우트 제이가 왔어.
네. 네.
또 희빈이가 그때 좀 잘림쇼를 한 거야.
어,
희빈이가 너무 또 안쓰러운 거야. 그래서 내가 전화를 했어.
음,
희빈이라고 또 알찬 애가 있다.
음, 음, 어, 아,
이쁘단 말을 못하고 귀엽다. 또 제주도에 가면은 얘가 또 날고 길 것 같으니 우리 또 같이 갔으면 좋겠다.
아, 음, 음,
이랬더니 이틀 회의를 하더니 전화가 온 거야.
어, 바로,
데리고 와라. 그래가지고 희빈이를 새벽에 불러가지고 출발을 했어요.
음,
그리고 도착을 했는데 나한테 그 얘기를 하는 거야. 어제 도착한 아이 두 명이 있다.
어,
네가 많은 사랑과 관심이 필요한 아이들이다.
음,
이제 시작했기 때문에 애들이 많이 어설프고 모르는 게 많다는 거야.
음,
그래가지고 네 알겠어요 이러고 출근을 했는데 난 너무 놀랬던 거야.
음. 왜요? 왜 놀랬어요?
너희들의 가발을 보고 우선 첫 번째 놀랬어요.
어,
가발이 흡사 누가 집 밟은 듯한 <laughs> 정말. 그래 내가 사랑과 관심을 줘야겠다 했는데 인연들이 눈가를 나한테 돌리네. 위아래로. 특히 인연이 나한테
음, 내가? 어머나, 어머나.
이지랄 했어. 네가 약간 또 젠더계는 약간 군기 난이 또 있는데 내 머릿속 무슨 생각이 들었냐면 어머 얘네들 뭐야?
<laughs> 군기가 있죠. 군기가 있.
아무리 이제 시작해도 어디 선배한테 눈가를 돌려. 나 이러고 있었어.
음,
얘네들은 그런 거를 모르고 나는 한참 오래 일을 했었는데 이제 들어온 막내들이 나한테 이러고 보고 있으니까 그래서 내가 한 소리를 할까 말까 하다가 아, 그래 모를 수도 있고 얼굴 보자마자 지랄하면은 또 나만 이미지 이상하니까 아가리 닫아야겠다 이랬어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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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들어와서 앉아있는데 얘네들이 고스톱을 또 치시겠다고 판때기를 깔고 둘이서 맞고를 친 거야.
네. 어.
아인이랑 너랑. 나도 치고 싶은데 인연들이 나한테 나도 너무 치고 싶은데 심심한데 나한테 한판 칠래요 얘기도 없고.
<laughs> 나도 치고 싶은데? 어.
그래가지고 얘네들 뭐야 그래 있었는데 희빈이가 나한테 그러는 거야.
어. 희빈이가
언니 이러면서 <laughs> 왜 이랬더니 얘네들은 진짜 남자 같다. <laughs> 너나 잘해 이년아. 지금 내가 너무 부끄러워 죽겠어 이년아 이랬었더니.
어, 어, 어.
그리고 나가지고 바로 일 들어갔어 우리가. 또 손님한테 내가 두드려 맞았어 그날.
맞아요.
아니 나를 너무 좋아해가지고 때린대. 가게를 맨날 와. 갑자기 막 우리 부모님한테 뭐 음식을 보내준다는 둥.
맞아. 근데 그 손님만 오면 주위가 다 긴장 상태였어요.
맞아 맞아.
어,
졸라 진짜 진돗개야 걔는.
어.
그래가지고 두드려 맞았어 첫날. 그리고 들어왔는데 인연들은 고스톱을 또 치고 있는 거야. 난 진짜 속 터져 뒤지겠는 거야. 내가 희빈이한테도 얘 나 그만둘 건데 너 어떡할 거야 이랬었는데 희빈이가 가야지 뭐 <laughs> 이러면서 아우 언니 이럴 거면 왜 내려왔니 이러면서 내가 이제 거진 우리 퇴근 마감 시간쯤에 대기실 갔는데 니년 둘이 너랑 아이년이 고스톱을 치는데 또
더 짜증나게. 음. 또 쳐요.
새초마게
또라이들이다, 야.
이지라고 있는 거야. 내 눈치는 살짝 보면서 이러고 있었는데 아인이가 나한테 언니 고스톱 치실래요? 이렇게 물어봤는데 네가 뭐라 그랬냐면 미친년아 지금 고스톱 칠 기분이겠니?
어. 그래, 상황이 안 좋으니까.
이렇게 얘기를 한 거야 얘가. 내가 쳐요 이랬지.
어,
근데 첫 판부터 니년이 쓰리고를 가가지고 <laughs> 내가 그냥 모든 게 기분 나빠서 손님한테 때려 맞은 것도 기분 나쁘고 첫날부터 이런 것도 너무 짜증나고 이것들 무슨 가시덩굴 두 개 쓴 년들이 지금 나한테 이질하는 것도 열받고 난 너무 화가 나는 거야.
어. 고속도 첫 판보다 뒤틀린 게, 어, 어.
쓰리고 맞았는데 네가 또 니 년이 또 눈치를 막 보면서 또 <laughs> 응?
이렇게 딱 보고,
맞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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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.
고,
한 2만 원 3만 원 돈이었어 내가 낼게. 그랬더니 얘가 내가 또 짐을 싸놨잖아.
음.
거기서 내 지갑을 찾으니까 괜찮아요. 그냥 몸풀기로 <laughs> 이러는 너 알지?
어, 그래, 맞아, 맞아, 맞아.
근데 나중에 아인이가 그 얘기했어.
뭐?
내가 가게에 들어왔는데 아무래도 내가 제일 그 생활을 오래 했으니까 내가 존나 못된 년인 줄 알았대.
음, 음,
그리고 들어왔는데 내가 눈빛이 안 좋았대. 뭐 저 년도 못돼 먹게 생겼다. 저 년도 우리를 공격할 년이지 보듬어 줄 년은 아니다 이렇게 생각을 들어가지고 지네가 일부러 그랬다면서 나한테 그 얘기를 하더라.
어, 어, 그럼.
네가 그랬대. 아인이한테 얘 쟤 좀 무서워 보인다.
어, 맞아. 그거까지 맞아.
쟤 좀 세 보인다.
어, 맞아요.
이랬대. 그 하루 반나절 지나고 네가 아인이한테 또 그랬대.
음,
얘 세다. 쟤 세다.
맞아, 맞아.
이랬더니 그래.
아, 눈 좀 풀어요. <laughs> 아니, 지금 도끼 눈을 뜨고 막, 뭐 째려보는데 깜짝 놀랐어요.
그래. 한 열흘을 그랬어요. 열흘을 니네가. 그러다가 한 열흘 뒤에 내가 안 되겠다 싶어가지고 술을 한 잔 먹자 그랬지. 그래가지고 거기 바닷가 앞에 그 실내 포차 거기서 얘 너네들을 앉혀놓고 뭐 좋아해요 할 때 못 먹는데서 고등어 어때?
어, 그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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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. 어,
<laughs> 이래가지고
고등어가 아니라 정확히 표현해줄게. 고갈비로서. <laughs>
맞아, 맞아. 어머, 맞아. 제주도 왔으니까 또 제주도 고등어를 먹어야지. 근데 내가 그 얘기를 했죠.
뭐라고요?
고등어는 노르웨이라고 했어.
<laughs> 맞아, 맞아, 맞아.
그래서 고등어 먹으면서 그때 또 친해진 거죠.
맞아. 또 술 한잔 먹어가며 친해졌죠.
맞아, 맞아.
RG 따따.
미도님은 본인 썰 나오는 거 보면 어떤가요?
아, 그래도 봤는데 많이 미화를 시켜더라고요. 이쁘게 얘기해줘서 그러니까 팩트만 딱딱딱딱딱 집어서 얘기한 것 같아요.
그러니까 팩트는 맞는데, 맞아. 방송용 그 단어가 아닌 것들이 많아가지고 그런 것도 거르고 모아둔 것도 거르고 이러니까 내가 가끔씩 썰 볼 때 버퍼링 걸리는 거는 이걸 어떻게 표현하지?
너무 많아서.
약간 그런 거야.
썰이 오바되거나 이러지 않았어. 오히려 안 좋은 얘기를 빼줬으면 빼줬지 아예 얘 영상이 못 올라갔을 거예요. 다 얘기했으면. 안 그래요? 나에 대한 썰이 아예 없을걸요?
아, 이거 과거 사진 대방출은 안 되는 건가요? Back to the 한 9년 전으로 가면 안 되나요?
시집은 가야 된다고요.
그거 까면은 한 조회수 한 100만 원 나올 것 같은데.
One more.
<laughs> 야, 이!
와인 너무 맛있다. 원래 소믈리에들이 <laughs> 이렇게 아니, 소믈리에들이 이렇게 많이 하고 있잖아요.
뭐? 소믈라이예요? 존나 추잡스럽네. 오만 가지 추잡스러운 일을 다 하고 앉아있네.
시집 가셔야 되잖아요.
근데 이 정도면 과거 사진 까도 되지 않나요?
그래도 안 돼요. 차라리 가글이 낫죠. 차라리 가글이 낫죠.
내일 또 본인의 이제 또 일상으로 돌아가야 되기 때문에 미도는 오늘 또 마지막이고 또 조만간 또 한번 오는 걸로 하고 오늘은 여기서 인사를 할게요, 여러분들.
많이 반겨주시고 많이 이쁘다고 해주시고 많이 칭찬, 많은 칭찬 너무 감사하고요. 다음에 또 풍자랑 또 같이 볼 일이 또 많으니까 그때 한번 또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너무 극 사랑 내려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.
고생했어요.